빙빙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카카오야 이 노래 제목 뭐야?
뭐야, W 먼저 찍는 건 뭔데? <laughs> 아니, 보고 찍어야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뭐 인베 못 가면 어떡하게. 아니, 와, 잠깐만. 어? 무조건 되는 거였구나. 뭐 또 가자고? 어, 잡았다 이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한테가 기본 이삭이 빠르기 때문에.
아이템 알림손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이거까지?
상남자 특 W 지금.
아니, 뭐 얼마나 해먹자는 거야? 와드 박아달라고? 이거 잡았다, 이거 잡았다. Q. 아, 이게 평큐로 해버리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, 나 이거 얼마 벌었어? 충전 벌어. <laughs> 아니, 집 안 가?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이거 무조건 잡았다. 근데 방풀 아니면 못 잡, 아니 무조건 잡아. 연기 좀 해주고, 잔나 W 한번 맞아주고.
적을
<laughs> 아니, 아, 잠깐만, 저 사람 아이디 기억해야 돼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아니 그만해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에반거 같은데?
곱등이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충분히 이득 봤잖아.
판테온 소문난 유저.
아니 충분히 이득 봤잖아. 아니 이거. 아, 이거 노플인데? <laughs> 아니.
적을 처치
어? 어? 아!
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이렇게 길어? 뭐 듣고 있어? 아니. 아니. 이거 집 가자, 집 가자. 집. <laughs> 아니다, 나 집 안 가도 되겠다. <laughs> 와, 진짜 너무한데 저거? 이렐리아라서 밀지도 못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! <clears throat> 리듬 한번 잃어버렸네. 아, 베인 공속 들어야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것도 진짜 솔로 랭크에서의 엄청난 전략 아닌가? 아니, 라이즈 너가 바로 쓰여도 당했을걸? <clears throat> 이래서 미드 라이너들은 공감을 못한다니까?
닉네임은 15글자나 쓸 수 있다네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레날로 미드하는 사람들은 뭔가 하나씩 결여돼 있음.
너 그거 살 수 있을 것 같아? <laughs>
이륙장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빵태온이 진정한 전장의 지배자로군요.
아니, 진짜 너무 웃기네. 아니, 사실 이거 니달리가 시초야. 니달리가 안 당해줬으면은 이거 <laughs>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먹어, 너 먹어. 못 먹었잖아, 너. <laughs>
힐라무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게이 카운터 상남자네요 선생님.
판테온이 상남자야? 와, 이렐리아 잘 큰 거 봐. 근데 이거 아무 소용없죠? <laughs> 어? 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oughs> 아니, 라이즈 너가 바루스여도 당했어, 진짜 이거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뭐 판테온은 그렇게 안 하면은 <laughs> 못 이기는 챔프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아이템 알림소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판테온은 드립처럼 top에서 창이나 던지는 챔이 아니다.
아, 나 저 사람 전판, 아니 단판 저거로 걸렸으면 좋겠다. 이제 우리 팀 서폿이 알리스타 뽑은 다음에 대기하고 있는 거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진짜 너무 웃기네. <laughs> 아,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막 그거 하는 거 같네 완전. 그 뭐냐, AI 레벨 작. <laughs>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여기 <clears throat> 챌린저들 큐인가? <laughs> 그거 간파하고. <laughs> 아, 이거 프리징. 아, 너무 웃기네. 판테온? 양류 전역할 수 없었는가? 아니. 아닌데? 이거 뭐야. <laughs> 4드론 실패했네, 이 판.
곱등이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CS를 봐야 된다 이유저는.
<laughs> 그렇네? 아니, CS 18? 아니. 아, 잠깐만, 얘 너였어? 이거 비상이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또 구질구질하게 막 <clears throat> 설명해야 돼? 이 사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? 너도 아는구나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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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고, 피해자가 있었구나. 가자, 가자, 가자. 아니,
조광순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아, 진짜.
베인이랑 라인 스왑하죠.
아, 진짜 서운한 유저네.